안녕하세요. 자유유튜브입니다. 오늘은 돈은 사기다. 부를 쌓기 위해 지금이라도 알아야 할 것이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제가 작년 초여름쯤에 돈과 투자에 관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백신에 관한 소식들이 하나둘씩 들려오면서 내년 하반기 이후 경제 정상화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이 돈은 어떤 존재이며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앞으로 부를 쌓고 미래를 좀 더 풍족하게 살아갈 수 있는지, 그리고 극단적으로는 양극화의 바닥으로 떨어지지 않을 방법이 무엇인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오늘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 매우 중요한 길목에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1년 반 정도가 지난 지금 다시 한번 돈의 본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돈의 본질을 다시 한번 되새겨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투자하면 좋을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자, 그렇지만 오늘 영상에서 또 많은 부분을 이야기할 수 없기 때문에 과거에 제가 만들었던 영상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기본으로 돌아가자. 우리가 돈에 대해서, 돈이란 무엇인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2019년 5월 23일 날 업로드한 영상이 있습니다. 부동산과 돈의 속성인데요. 부동산 가격이 계속 오르는 이유가 뭘까? 왜 부동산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가? 여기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실 이 영상 올리고도 욕 많이 먹었는데요. 자, 어쨌든 결과적으로 지금 1년 반 정도가 지난 지금 왔을 때 제가 했던 돈과 부동산의 속성이 어느 정도 시장의 논리에 들어맞게 움직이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의 내용 다시 한번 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영상을 못 봤던 분들이라면 꼭 다시 한번 보면서 돈과 부동산의 속성, 그 메커니즘을 파악을 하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5월 17일 날 올린 영상이 있습니다. 금은 불티나게 팔리고 화폐 가치는 추락한다. 자, 이것이 누군가에게는 기회고 누군가에게는 위기가 될 것이라는 이런 이야기였습니다. 경제가 폭망인데 왜 이렇게 금값이 오르냐? 자, 그리고 화폐 가치가 추락한다는 게 무엇이냐? 무슨 말이냐? 자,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런 상황에서 누군가는 기회를 갖고 누군가는 가진 것을 잃고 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도 돈의 가치가 하락하는 것과 자산 가격이 오르는 것, 이건 메커니즘을 알아야지 우리가 결국 돈을 벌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 했었는데요. 이것도 함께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5월 21일 날 올린 영상이 있습니다. 달러 패권 기축통화에 도전하는 중국이라는 영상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금전쟁의 내막, 금값이 이제 막 오르고 있는데 왜 이렇게 중국과 러시아가 금을 모으고 있느냐. 자, 이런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자, 그러면서 이 영상에서는 제가 달러의 역사에 대해서 잠시 언급을 했습니다. 자, 1944년 브레튼우즈 체제가 설립된 이후에 달러와 금의 고정 비율이 되면서 달러가 본격적으로 기축통화의 역할을 하게 됐는데, 그렇지만 또 1971년 닉슨에 의해서 금과 달러의 가치 연동이 폐지가 되었습니다. 자, 이것은 그 당시 대통령이었던 닉슨이 발표를 하면서 전 세계 금융계에 큰 충격을 던졌는데요. 자, 그 이후에 금과 달러는 연동이 되지 않으면서 달러는 완전하게 신용화폐로서의 기능으로 가게 됩니다. 자, 이 대목이 아주 중요한데요. 이 닉슨쇼크 이후 달러의 양은 무한대로 늘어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전 세계 자산버블의 시대가 본격적으로 도래하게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이것이 매우 중요한 사건이었는데 이것이 지금 상황과도 매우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실 분들은 이 금융의 역사에 대해서 좀 더 공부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좀 더 직접적으로는 앞서 말했던 브레튼우즈 체제와 1971년 닉슨의 불태환 선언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우리가 한번 살펴볼 건데요. 자, 우리는 한번 질문을 해봐야 됩니다. 과연 돈의 가치가 존재하는가? 우리가 사용하는 돈, 과연 어느 정도의 가치가 있는 것인가? 이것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아직까지는 세계 표준 화폐는 달러입니다. 자, 그러면 이 달러의 가치가 존재하는가? 자, 이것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자, 사실 우리 원화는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주변국 일부가 아니고서는 그 가치가 없습니다. 남미나 유럽 같은 데서는 우리나라 돈을 돈으로 취급하지 않는다는 거죠. 자, 그렇지만 달러는 전 세계 어디서든 다 취급을 하기 때문에 전 세계 표준 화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달러에도 그러면은 가치가 존재하는 것일까? 이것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자, 1972년 금태환 중지 선언 이후에 달러에 측정할 수 있는 가치는 사라졌습니다. 제가 좀 전에 이야기했듯이 닉슨이 금태환 중지 선언을 하면서 그 이전에 금과 달러의 가치가 연동되었지만 그 관계가 깨져버린 것이죠. 자, 그 이후에 어떤 변화가 나타났는가? 바로 달러가 가진 것은 오직 신용이었습니다. 그 신용은 뭐냐? 미국이라는 국가에 대한 믿음으로 유지되는 가치라는 거죠. 미국이라는 나라가 보증을 섬으로 인해 가지고 달러가 유통되고 사용될 수 있는 그런 신용화폐로 전락을 했다는 겁니다. 자, 다시 말해서 지금 현대사회의 돈은 신용이라는 거죠. 가치가 연결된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사실, 돈은 무한대로 늘어날 수 있게 됐습니다. 금과 달러가 연동될 때는 미국이 가지고 있는 금의 양만큼 달러를 찍어낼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은 금과 달러를 교환을 해야 됐기 때문인데요. 그렇지만 닉슨이 금태환 중지선언, 즉 달러와 금의 연동을 해제시켜버리자 금은 금대로 달러는 달러대로 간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좋아진 게 뭐냐? 바로 달러를 무한대로 찍어낼 수가 있게 됐다는 거죠. 원하는 대로 그냥 미국에서는 찍어내면 됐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다른 나라들한테 예전처럼 달러를 신뢰해라 라고 이제 사실상 협박을 했고, 주요 국가였던 독일과 프랑스 등이 크게 반발을 하지 못하고 미국 말을 순순히 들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페트로달러 체제로 진행된 것도 중요한 역할이긴 한데 오늘 영상에서는 그런 것들을 다루지 않기 때문에 과거 제 영상을 보시면은 거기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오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금태환 중지선언 이후에 달러는 신용화폐로 전락을 했고 무한대로 늘어날 수 있다는 점 우리가 매우 중요하게 봐야 될 대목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어떤 시대를 맞이하고 있는가? 역사상 유례없는 돈풀기 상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자, 달러와 금이 연동되어 있을 때는 돈을 마음대로 풀고 싶어도 풀 수가 없었습니다. 왜? 금을 확보하고 있어야지 돈을 찍어낼 수 있었으니까요. 자, 그렇지만 지금은 돈을 마음대로 찍어낼 수가 있습니다. 왜? 돈은 지금 신용으로 움직이고 미국의 신용, 즉 미국의 마음대로 찍어낼 수 있기 때문이죠. 실질적으로 어떠한 가치도 가지지 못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미국이라는 국가의 신용을 믿고 있기 때문에 가치가 있는 것처럼 착각을 하고 있는 거죠. 자, 특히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부분, 제가 코로나 사태 이후부터 자주 이야기했습니다. 지금 돈 풀기의 속도, 자, 보시면은 엄청나게 기울기가 가파르게 올라갔습니다. 코로나 직후에는 거의 수직으로 올라갔다가 다시 이제 각도가 좀 꺾였긴 했는데요. 뭐 45도 각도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과거에 이렇게 돈이 급격하게 풀린 시절이 있었는가? 자, 그리고 또 이렇게 장기간 돈이 급격하게 풀리던 시절이 있었는가? 한번 찾아보면요. 보시면은 아주 작게 살짝 튀어나온 부분이 있죠. 자, IT 버블이 꺼진 이후에 경기를 부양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던 부분 잠시 있고요. 자, 그리고 글로벌 금융위기 때도 기울기가 좀 올라갔지만 지금과 같지 않았단 말입니다. 자, 그리고 유럽 위기 이후에도 돈풀기가 있었지만 지금처럼 장기간 이어지지 않았단 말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기울기 그리고 그 기간 면에 있어서 과거 그 어떤 시기도 지금과 같은 적이 없었고 돈풀기의 양조차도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속도 그리고 초월한 양으로 지금 풀리고 있다는 겁니다. 자, 시중에 이만큼 돈이 많이 풀렸다는 거, 그만큼 돈의 가치는 빠른 속도로 낮아져야 한다는 거죠. 그렇지만 돈의 가치가 지금 그만큼 낮아졌는가? 자, 그렇지는 않습니다. 자, 사실 돈의 가치가 낮아지는 거, 무조건 돈이 풀린다고 해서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것은 아니고 여러 가지 정책적 그리고 경제적인 상황이 뒷받침돼 줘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그런 여러 가지 톱니바퀴가 맞물리지는 않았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지금 전 세계가 돈을 찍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왜 그러면 돈을 찍어내고 있는가? 바로 경기 침체를 막기 위해서, 인플레이션을 일으키기 위해서, 디플레를 막기 위해서 지금 돈을 마구잡이로 찍어내고 있는 겁니다. 자, 인플레이션이란 돈의 가치가 하락한다는 말로 쓸 수가 있는데요. 공급이 많으면 당연히 가치가 하락하는 게 시장의 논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을 풀어서 돈을 유통시키고 돈의 가치를 하락시키고 인플레이션을 일으키려는 뭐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는데 사실 그게 지금 잘 안 되고 있을 뿐이죠. 그래서 연준에서는 2023년까지 제로금리를 유지하면서 노동시장이 완전고용 목표에 도달하고 인플레이션이 2%로 올라서 한동안 완만한 수준으로 2% 수준을 웃돌 때까지 제로금리를 유지하겠다. 즉 인플레이션이 일정 수준 이상 도달할 때까지 돈 풀기 기조를 유지하겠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봤듯이 인플레이션이 일어난다면은 태도의 변화가 있을 수가 있다는 거죠. 왜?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기 시작하면은 돈의 가치는 급격하게 낮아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 최근에 집값이 많이 올랐는데 우리나라 돈 많이 풀어서 그런 거 아니냐? 자, 그런데 따지고 보니까 우리나라는 그나마 돈을 적게 푼 나라라는 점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최근에 집값도 올랐고 주식시장도 좀 올랐습니다. 자, 그러니까 자, 집값이 왜 많이 올랐습니까? 라고 누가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라 그랬습니까? 돈이 많이 풀려가지고 집값이 오른 거지 잘못된 것은 아니다, 이렇게 말했는데, 즉 유동성이 문제다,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유동성 증가율 10개국 중에서 9위를 기록하고 있답니다. 자, 이 사실 상당히 중요합니다. 우리나라 유동성 크게 많이 증가한 게 아니기 때문에 향후에 유동성이 더 증가하게 될 여지가 남아있다는 점 우리가 주목할 만한 포인트입니다. 자, 집값 상승률은 그렇지만 1위라는 거죠. 돈 풀어서 돈의 가치가 하락해서 집값이 오른 게 아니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현재 상황 돈의 가치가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았다는 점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입니다. 자, 풀린 돈의 영향도 있지만 한국 집값 상승은 다른 요소의 영향이 크다는 걸 방증하지만 우리가 지금 포인트를 맞춰야 될 점은 돈의 가치가 그만큼 많이 하락한 게 아니라는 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 지금 돈은 사기라는 겁니다. 실체가 없습니다. 사실 돈은 실체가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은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입니다. 역사상 최고 수준으로 풀린 돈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어떤 상황이 펼쳐질까? 자, 여기에 대해서 벌써부터 조금씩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그냥 코로나, 애프터 코로나 시대를 준비해서는 안 됩니다. 필사적으로 애프터 코로나 시대를 준비해야 된다는 점 제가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자, 여러 번 강조했습니다. 그동안 애프터 코로나 시대를 준비해야 되는데 이제는 필사적으로 준비를 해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준비를 해야 됩니다. 제가 작년부터 이야기했지만 코로나19 사태가 없더라도 우리가 가야 할 길이었습니다. 그것이 좀 늦춰졌을 뿐입니다. 자, 그리고 돈은 더욱더 많이 풀렸을 뿐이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늦춰진 만큼, 돈이 더 많이 풀린 만큼 더욱더 강력하게 우리한테 다가올 수가 있습니다. 뭐가? 바로 인플레이션이라는 겁니다. 자, 한은 신흥국 코로나 진정 후에 인플레이션이 올 수도 있다라고 5월 말에 전망을 한 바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9월에는 거대한 인플레이션이 온다, 이런 말이 나왔습니다.
자, 금융연구원에서 연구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은 코로나19 이후에 각국 정부가 막대한 재정 살포 정책을 펼치면서 주체할 수 없는 시중 유동성 과잉 공급 상황이 전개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결국 이것은 인플레이션을 초래할 수밖에 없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다고 합니다. 한국금융연구원에서 나온 발표 자료입니다. 자, 어쨌든 지금 이 코로나 사태가 진행되면은 거대한 인플레이션이 몰려올 수 있다. 이런 연구가 우리나라에서도 나왔고요. 자, 그리고 11월 23일 최근에 나온 뉴스입니다. 자, 코로나 백신 미국 인플레이션 촉발 하나, 모건 스탠리 2%대 인플레이션이 올 것으로 전망하고 있답니다. 언제? 내년 하반기부터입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미국의 일부 경제 전문가들이 지난 10년과는 다른 흐름이 코로나19 백신 효과로 나타날 수 있다는 의견을 지금 내보내고 있답니다. 지난 10년 동안 인플레이션이 나지 않아서 무한대로 계속 돈을 풀었는데 이제 그 변곡점에 다가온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점 주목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모건 스탠리 미국의 개인 소비 지출 기준 물가지수 내년 4월에는 2%를 넘을 걸로 전망했고요. 자, 그러다가 하반기부터는 본격적으로 2% 이상 계속해서 유지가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2021년 하반기부터 2%가 넘는 인플레이션율 유지될 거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그렇다면 지금부터 1년 뒤 어떤 세상이 펼쳐질 건지 예상해 볼 수 있는데, 자, 내년 하반기부터는 돈의 가치 하락이 본격화될 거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코로나 사태로 좀 늦춰졌을 뿐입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 어떤 길이었냐? 거대한 인플레이션이 몰려온다면 어떤 사회가 어떤 상황이 펼쳐질까? 본격적인 물가 상승 시대가 온다면 어떤 상황이 펼쳐질까? 우리가 이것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자, 백신과 매우 중요한 연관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 돈의 가치는 미친 듯이 떨어질 것입니다. 그런 상황이 왔을 때 진짜 거지가 되지 않으려면, 양극화의 바닥으로 떨어지지 않으려면 돈을 손에 쥐고 있는 것이 아니라 가치를 보존할 수 있는 자산을 보유해야 됩니다. 돈의 가치는 나락으로 떨어지겠지만 자산의 가치는 최소한 그 가치를 보존하고 있을 겁니다. 자, 상대적으로 돈의 가치가 떨어지니까 가격은 올라갈 수 있을 것이고, 돈의 가치가 바닥을 쳤을 때 이 자산의 가격은 어마어마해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진짜 거지가 된다는 것은 현금을 쥐고 현금을 휴지 조각으로 만드는 일입니다. 자, 물론 그 현금도 없다, 자산을 살 돈도 없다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 그거는 논외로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돈의 가치는 바닥으로 떨어질 것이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돈을 믿으면 안 됩니다. 자, 돈의 가치가 바닥으로 떨어지는 건 누가 이걸 원하는가? 바로 전 세계 정부가 지금 원하는 일입니다. 자, 돈의 가치를 떨어뜨리면 여러 가지 면에서 정부는 유리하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의 가치를 떨어뜨리려고 지금도 안간힘을 쓰고 있지 않습니까? 그 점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돈을 믿지 마십시오. 돈의 가치가 떨어지고 난 다음 그것은 휴지 조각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결론입니다.
돈의 가치와 인플레이션, 그리고 인플레이션 시대에 살아남는 법이 뭐냐라고 묻는다면 이 모든 이야기를 영상 하나로 하기에는 부족합니다. 제가 여기서 설명을 했지만 이것도 부족하다는 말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의 초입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과거 영상을 참고하십시오. 제가 댓글 링크로 링크 주소를 달아놓겠습니다. 자, 제가 하고 싶은 말, 자산을 사라. 자산을 사십시오. 지금은 자본 이득을 위한 자산을 보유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할 수 있는 한 많이 자산을 구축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십시오. 그래도 아직은 시간이 1년 넘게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현금이 들어오는 파이프라인을 구축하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바탕으로 또 자산을 사 모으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인플레이션 시대에 살아남는 방법은 어떻게든 자산을 많이 가지고 있고 그것을 통해서 부를 쌓는 방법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저한테 이렇게 말합니다. 아, 돈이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돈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 투자할 여윳돈을 만들 여력이 안 된다는 사람들. 자, 이렇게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자, 핑계를 대자면 그 핑계는 무한대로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현실은 당신의 사정을 봐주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를 생각하십시오. 할 수 없다라는 말을 하려거든 다음 생을 기약하기 바랍니다. 아마 이번 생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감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